어, 일단 선거 기간이 시작되었습니다.
아, 그래요.
그 선거가 시작됨에 따라 각 당에서는 이제 크고 작은 사건 사고 소식이 또 전해지고 있는데요.
음.
어, 어제는 충남 천안에 있는 안철수 후보의 유세 차량에서 버스기사와 선대위원장이 일산화탄소에 중독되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.
음.
아, 같은 대선의 후보로서 좀 안타까운 사, 사고를 겪은 안철수 후보와 유가족분들에게 혹시 전할 위로의 말씀 있으신지.
어, 유감으로 생각합니다만 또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대통령 후보의 한 사람으로서 죄송하게 생각하죠.
음, 굉장히 참 안타까운.
어, 그런데 허경영 후보를 티비 토론 여론조사에 안 넣어주고 그 네 사람만 한다는 것은 축복이 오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. 허경영이 누구라는 것쯤은 알 텐데 또 이재명 후보의 차는 왜 자빠질까요? 허경영 후보를 제치고 하는 행동은 별로 좋다고 보지 않지, 하늘에서도.
음, 뭐 그런 당원분들에게 안전사고 유의하라는 말씀 한마디 해주시면 어떨까요?
어, 겨울철이고 하니까 어느 후보의 운동원이든 조심을 해야 됩니다.
네.
겨울에는.
음,
프랭카드를 달다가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차가 미끄러질 수도 있고.
네. 음,
그런데 역대 선거에서 그런 일이 없었는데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뭐 사람이 죽었어요.
네.
지난 박근혜 대통령 선거 때 좋지 않은 징크스가 있었어요. 박근혜 대통령의 보좌관이 나를 고소했던 사람이에요.
진징의 네.
내가 박근혜 대통령 선거 어, 당선되기 한 열흘 전에 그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 뒤를 따라가다 죽었죠.
당에서 사망 알겠습니다.
교통사고로. 예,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허경영을 고소했다가 그분이 죽었죠.
음.
근데 국민들은 그런 걸 잊어버리는 것 같아.
네, 이제 선거 기간이 시작되었고 이제 허, 어, 허경영 후보님께서는 이제 기호 육 번을 배정받으셨어요.
음.
어, 그 본인의 기호에는 만족하시는지 어떠, 어떠신가요?
이번 선거는 무효라고 생각하니까 만족이라는 단어는 없는 거죠. 박정희 대통령이 기호 육 번이었고 나도 기호 육 번, 박정희 대통령이 처음 대통령이 될 때 기호 육 번으로 당선됐어요.
네.
그때 나도 또 이번에 기호 육 번이잖아.
어. <laughs> 네.
내가 이번에 대통령이 돼야지.
또 뭐 이렇게 지휘봉도 직접 물려받으셔가지고 이걸 공개하시기도 하셨는데.
<laughs> 어, 그렇지. 박 대통령이 준 지휘봉도 내가 가지고. 박 대통령이 지휘봉 줄 때 뭐라고 그래요?
음.
자네가 새마을운동도 만들고 했으니까 내가 무슨 일이 있더라도 자네가 한번 우리나라 한번 잘 해봐라. 뭐 자네는 말로 내 정신을 확실히 이어받도록 해라.
네.
그 많은 비서들한테 안 주고 왜 나한테 줬을까?
그럼 박정희 전 대통령께서 많이 신임을 하셨었나요, 후보님?
어, 그러니까 내, 내 혁대도 지휘봉하고 내가 두 개 받았죠.
음, 네.
근데 지휘봉을 받았다는 거는 뭔가 정신을 이어받았다. 이제 한 백억 정도 가는 거죠.
직접 쓰던 지휘봉을 받으셨다는 거죠?
쓰던 지휘봉이. 아니, 새 지휘봉이 두 개가 나와가지고 이제 헌 지휘봉이 됐으니까 주는데 어쨌든 백금으로 된 거잖아요.
네. 음.
이건 박 대통령이 기호 육 번이고 내가 기호 육 번이지.